안녕하세요. 주식클라쓰 주간증시입니다. 8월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잭슨홀 미팅 끝났어요. 장중에 이제 잭슨홀 미팅 이후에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이 있었는데 좀 흔들림은 있습니다만은 결과론적으로는 미국 증시는 밀리지 않고 이렇게 전야 후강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하나 이벤트가 지나가긴 갔는데 이게 과연 매파적일지 아니면 비둘기파적일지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약간 저는 이제 지금 파월 의장은 약간의 매둘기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습니다. 나쁜 것부터 먼저 이야기 드리면, 자, 파월 의장의 발언 이후의 특징인데요. 일단은 뭐 여전히 최근에 2년물 국채금리가 많이 올랐습니다. 어느새 이제 5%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죠. 국채금리가 계속 상승한다는 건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채권 수요가 미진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유는 있을 수 있지만은 결과론적으로는 채권금리가 올라가니까 기술주한테 부담이 될 거고, 또 하나가 국채금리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바로 달러화인데 달러가 어느새 104를 넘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달러가 강하다는 건 다른 한편으로는 달러가 강한 거니까 우리나라 원화가 뭐 약할 수도 있는 거고 유로화가 약할 수도 있겠죠. 또한 달러라는 건 또 하나의 미국의 안전자산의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안전자산의 성격을 갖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달러는 또 미국의 기술주한테는 약간 또 안 좋죠. 왜냐하면 미국의 많은 뭐 테크 기업들, 애플도 마찬가지고 구글도 마찬가지고 미국에서도 수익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만은 해외에서도 많이 버니까 결과적으로 채권금리가 올라가고 달러가 올라간다는 건 나쁘다는 겁니다. 그리고 파월 발언 이후에 사실 약간 변화가 있었는데 이제 9월 달에는 금리를 동결할 건데요. 시장은 여전히 9월에는 금리를 동결하겠습니다만은 앞으로 이제 11월 달에 금리에 대한 확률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대로 동결을 유지하자는 의견은 한 44.5%. 하지만은 이 금리를 인상해야 된다. 25bp 정도 인상해야 된다는 확률 자체가 55.5% 정도로 올라간 겁니다. 뭐 숫자는 46.7이지만은 50bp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파월 의장은 실제적으로 파월 의장의 발언에서는 어느 정도 닭돌기적인 발언이 나오면서 크게 미국 증시는 뭐 약간 흔들림이 있었습니다만은 결과론적으로는 어느 정도 전야 후강으로 마감을 했는데, 내용을 놓고 보면 미세한 그림에서는 어느 정도 2년물도 올라갔고 달러도 올라갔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미국이 25bp 정도 금리를 인상할 확률도 올라갔기 때문에 단순하게 <clears throat> 불확실성 해소다 보기도 그렇고, 또 그렇다고 해서 뭐 무조건 나쁘다 보기도 조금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뭐 숫자 주변 변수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계속 강세했으니까. 그러니까 한편으로 놓고 보면 파월 의장 이번 잭슨홀 미팅 이후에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과 잭슨홀 미팅은 한편으로는 시장의 기대치나 예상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 그냥 계속 파월스러웠다는 거죠. 도대체 뭐라고 했길래 한번 보도록 하죠.
이렇게 있으면 파월 의장 연설 중에서 이제 잭슨홀 미팅에 나온 내용을 텍스트로 정리된 내용인데요. 계속 유지하는 인플레 목표치가 지속 확신될 때까지는 통화 긴축을 유지해야 된다. 통화 긴축을 유지해야 한다 말이니까 목표 2%를 위해서는 인플레이션이 떨어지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현재 긴축 상태 5% 이상의 고금리를 유지해야 된다. 그 내용이 되고, 아직은 인플레이션이 하락하기에는 충분하지 않다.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는 내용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되돌리기 위해서는, 아예 추세를 되돌리기 위해서는 상당 기간 시간이 필요하다. 가만 놓고 보면 우리가 그동안 봐왔던 것과 크게 다르지가 않죠. 그리고 또 하나 다른 건 뭐였냐면 시장에서 일부 그런 이야기 나왔었어요. 2%라는 게 이제 연준이 바라는 최종 목표 금리인데 중립금리 이야기가 잠깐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했습니다만은 파월은 중립금리에 대해서는 입을 닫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평가는 조금 전에 살펴보면 마찬가지로 그냥 크게 달라진 건 없다. 달라진 건 없다고 봤기 때문에 여전히 국채금리는 상승세, 달러 강세, 금리 인상 확률만 조금 더 올라간 정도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나왔어요. 다음 금리 결정은 지표에 따라서 말 듣던 이야기죠. data dependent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우리가 물가 지표 내려가는 거 보면서 그래서 어느 정도 물가 지표가 좀 내려가고 지표가 좀 좋다고 한다면은 뭐 금리를 뭐 동결을 한다든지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인하를 할 수도 있고, 그게 아니면 뭐 계속 유지해야 된다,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현재 같은 경우는 사실 크게 바뀐 게 없다고 평가를 한 거니까 한편으로 놓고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파월 의장은 그렇게 큰 임팩을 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 다만 우리가 앞으로 다음 주 8월 말 9월장에서 장을 볼 때도 여전히 국채금리가 우상향을 하고 있고 달러가 강하다는 것은 한편으로 기술주가 뭐 급격하게 현재 상태 떨어지고 있지는 않지만은 조금 부담스럽다. 이것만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깐 위치를 보도록 할까요? 자, 미국의 나스닥을 보면 될 것 같은데 나스닥 일봉입니다. 뭐 그래도 최근에 조금 올라오다가 한번 휘청했다가 다시 13,000 초반에서 반등을 해오고 있죠. 주봉을 가만히 놓고 보면 그래도 나스닥이 한 3주 연속 약세를 보였다가 지난주는 이탈하지 않았으니까 이 기준으로 삼게 되면 대략 요 정도 자리가 되겠죠. 일봉에서 보게 되면 거의 글쎄요, 한 요 정도? 13,300선? 네. 아주 디테일하게 보게 되면 13,300선 요런 자리 이탈하지 않으면 여전히 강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직은 뭐 무조건 올라간다 말하기도 뭐하고, 그쵸? 14,000으로 올라간다 뭐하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13,000 밑으로 떨어진다 말하기도 애매모시게 합니다. 근데 가만히 종목들을 놓고 보면 또 무조건 떨어진다 애플의 차트고 엔비디아의 차트고 또 하나가 테슬라인 거. 이런 걸 보고 내면 테슬라가 어느새 또 보면 240달러 정도예요. 그러니까 종목을 놓고 보면 그래도 우려보다는 조금 기대가 좀 크지 않나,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지난 일주일 동안 미국 증시에서도 사실 방장이 조금 반등해주면서 특별한 건 없었던 것 같아요. 한 달 내에 가장 그나마 많이 오른 게 유가 상승하면서 월간 기준으로는 에너지 섹터가 1%, 근데 주간 기준으로는 빠졌던 거고, 주간 기준으로는 아까 조금 전에 봤던 엔비디아, 테슬라, 뭐 아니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이런 게 올라오면서 테크주들이 그래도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주 큰 그림에서는 여전히 특별하게 기술주가 많이 올라온 건 아니고, 보면 다 한 달 기준으로는 3에서 4% 빠져 있으니까 그렇죠. 그나마 조금 고무적인 거는 미국에서도 더디지만은 헬스케어 종목들이 조금씩 주간 마이너스 0.14, 월간 마이너스 1.41이니까 조금씩 빛을 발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헬스케어 섹터는 그래도 코로나 때 미국에서 22년도에 가장 강했던 섹터 중에 하나죠. 예, 실적하고 모멘텀이 탁월한 섹터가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우리가 다음 주를 바라보면서도 여전히 높은, 아까 말한 대로 2년물이 2%니까 국채금리가 조금씩 올라가면서 기술주에 부담을 준다는 건 생각해야 되고, 그것이 그대로 달러 강세까지 가고 있는 것도 인지하고 다음 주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장 위치를 잠깐 볼까요? 우리 장도 미국이랑 거의 비슷한데 위치만 놓고 보면 우리나라 장도 지난주에 좀 부침이 있었는데 그래도 한 2500선 초중반에서 그래도 일주일 동안 좀 하방을 좀 다져주면서 한 달 한 열흘 정도가 될 것 같죠. 계속 내려오는 물량을 소화하고 있기 때문에 극한 투매보다는 계속적으로 좀 바닥을 잡지 않나 그 관점으로 장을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정도 큰 변동폭 자체가 약간은 완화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 관점에서는 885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약간 그래도 아래보다는 위쪽을 열어놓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 봤을 때 일정은 다음 주에는 월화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월말이니까 당연히 중국의 지표는 지금 기대치 자체가 통계국의 제조업도 비제조업도 이전보다는 낮습니다. 49.3에서 49.0, 51.5 지판. 그만큼 중국의 경제는 여전히 좀 부진하다. 이게 여전히 부담될 것 같고, 아까 파월이 데이터 본다고 했으니까 PC 물가 지표는 지난 우리가 7월달 물가 지표 보는 때만큼 조금, 그때는 사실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갔어요. 그렇죠? 헤드라인만 3에서 3.2 정도였는데 연준이 많이 바라보는 거는 근원 소비지출 물가지수라고 얘기하는 PCE 물가지표인데 요거는 컨센서스가 3에서 3.3으로 많이 올라가요. 과연 3.3이 그대로 나올지 아니면 지난번 헤드라인 CPI 나올 때처럼 3.2 정도 수준에서 멈출지 좀 지켜봐야 되겠네요. 그러면 내려가면 좋은 거, 올라가면 갸우뚱 그렇게 <laughs> 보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중국은 여전히 안 좋다 보는 거고, 미국도 이제 마지막이니까 9월 금요일 날 고용 동향이 발표될 건데 뭐 고용은 사실 다 전망치 자체는 나쁘게 전망이 돼요. 비농업 부문 취업자도 16만 건, 대신 미국의 제조업 지표는 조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고, 여하튼 간에 잭슨홀에서의 파월은 기존의 파월의 성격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다. 하지만 잭슨홀 미팅 이후에 여전히 미국의 국채금리와 달러는 정치 반대적인 방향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다. 요 포인트 잡으시고, 지수 관점에서 바라보는 시장의 전체적인 파워 자체는 그래도 현재 보이는 힘 자체는 하방에 대한 강력한 힘보다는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진 힘으로 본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지수도 그러한 관점입니다. 종목도 놓고 봤을 때도 어쨌든 배터리 쪽이 지난주 쪽에서 포스코홀딩스도 마찬가지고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 계속 좀 자리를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지수 관점에서는 역시나 지수와 동행하는 배터리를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반도체 관련해서는 뭐 두 가지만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 반도체 관련해서는 엔비디아 재료는 조금 떨어져 있어요. 뭐 엔비디아 주가를 멈춘다 하지만은 기타 반도체 주식들 뭐 여기서 AMD라든지 아니면은 인텔까지는 사실 볼 필요는 없는데 <laughs> 보니까 한번 보도록 하죠. 인텔 또는 마이크론, 예, 그렇죠. 마이크론까지 보고 나면 마이크론 MU 저 코드 번호가 약간은 이제 반도체보다는 배터리가 조금 더 강합니다. 그리고 테슬라 주가도 마찬가지고, 물론 국내 관련해서는 테슬라의 주가 상승과 또 현대차는 좀 다르게 움직이는데, 또 주말에 나쁜 이야기는 현대차가 또 5년 만에 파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 있기 때문에 아마 자동차는 다음 주도 다른 섹터보다는 조금 버겁지 않을까, 하이닉스도 조금 버겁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본다면 어느 정도 배터리 쪽에서의 하방 지지와 반등, 여기에 여전히 중국 지수는 조금 뭐 나쁘고 뭐 이런 거 있긴 있습니다만은 사실 중국 관련 입국자 수에 대표적인 게 우리가 글로벌 텍스프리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게 이제 tax refund라고 해가지고 사후 면세점의 개념이 있는데, 또는 롯데관광개발 이런 회사들이 있어요. 물론 아주 개별주입니다만 이거 투자라는 이야기 아니에요. 많이 올라서. 근데 이거 왜 이런 종목을 봐드리냐면 중국 관련 이 입국자들, 단체 관광 입국자들과 관련된 종목들은 여전히 좀 계속 콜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갑자기 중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것 중에서 밥솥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주 봤는데 또 금요일날 보니까 쿠쿠홀딩스라는 밥솥 관련주들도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 조금씩 계속 중국 관련돼서는 이 아이디어를 좀 가져가는 거 좋을 것 같고, 저기 이 친구들이 있잖아요. 모나미라든지 이런 쪽은 이제 테마주 쪽은 뭐 이거는 모나미 같은 종목들은 이 애국 테마라고 이야기하는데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때문이죠. 이런 쪽은 다음 주는 글쎄요, 뭐 이렇게 갈 것 같진 않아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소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테마주 하시는 분들은 테마주를 보긴 보겠지만은 연속성에 대해서는 조금 떨어질 수 있다 보고, 이제 어느 정도 시장 관점에서 초전도체, 맥신 또는 뭐 후쿠시마 오염수 이런 우리가 말하는 그냥 테마주 같은 경우는 정치 테마주도 마찬가지예요.
약간의 그 얕은 변동성이고 초전도체가 갈 때 정도의 힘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종목들 좀 보시면서 시장 안정화되는 거 보시면서 저는 여전히 또 9월 달에는 중국 관련주 소비재들 좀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주간 증시는 약간 큰 그림을 좀 잡는 내용이기 때문에 아래까지 영상을 끝까지 잘 경청하시고 봐주신 분은 좋아요, 그리고 다음 주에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